먼지 많이 있어?
미세먼지 없어요 오늘.
뭐지?
Clean day.
등산할 거예요.
유아유아 붑시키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등산을 하러 갑니다. 날씨가 좋아서 등산하러 가요. 검단산에 가요. 지하철 타고 가면 돼요.
요가 요가.
저희 집 미사역에서 검단산역까지 가는 지하철이 여기 지금 나오죠? 3월 27일에 개통이 됐어요. 개통이 돼가지고 지하철 타고 검단산역에 갈 수 있어요.
민수 씨 등산 좋아해요?
네, 좋아.
네, 시간대.
한 번밖에 없어? 우크라이나엔 산이 별로 없어.
네, 등산할 계획가 별로 없었어요. 지금 등산에 갈 거 있어요.
네. 지금 등산 시작했어요. 레나 씨도 있어요.
네. 왔어요, 네.
꽃 찾았어?
있어? 오, 냄새 좀 안 좋은데?
<laughs> 냄새 안 좋아? 지금 약간 조금 앵그리해요.
이거
왜냐? 제가 길을 처음에 좀 잘 안 찾고 헤매고 이래가지고.
진짜 렌씨 말이 안 들어요.
원래 남자는 여자 말 잘 안 들어. 그래야 돼 조금.
네. 안 좋은 사람들이.
<laughs> 안 좋은 사람들이. 네, 오늘 날이 많이 좋아서 산에 지금 사람들이 많아요.
토요일이에요, 오늘.
네, 오늘 토요일이에요. 네, 씨 오늘 기분이 어때요?
좋은데 아마도.
아마도 좋은데.
응, 진짜?
낸수씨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레나씨가 앵그리해서.
아, 렌씨 화가 났어? 좋아요? 오, 마부시.
네.
이상 높아요?
600m로 알고 있어요. 600에서 700m? 그렇게 높지 않은 산이에요.
얼마나 시간 길어요?
아마 그건 이제 여기 내려오시는 분한테 물어보면 되지 않을까? 내가 한번 물어봐. 죄송합니다.
그래, 하지 마. 따라 하지 말아야지.
저 비트가 얼마예요?
아니, 왜 그래? 가자, 그냥 가자.
왜? 아, 찍어 셀피.
무슨 새? 빨리 가자, 가자, 가자. 빨리 지금 몇 시예요?
지금 2시 47분.
너무 멀어. 너무.
더 가까이?
이렇게. 따담. 그렇지?
산에 들어오니까 공기가 좋은데
진짜 좋은데? 마스크 쓰고 있어요.
마스크를 써서 무슨 좋은 공기인지 마스크 냄새밖에 안 나. 아니, 등산하러 온가 사진 찍으러 온가.
좀 더워요. 조금 더워요. <laughs> 많이 더워요. 남편, what do you feel right now?
유튜브.
기분이 어때요?
유튜브.
How is this possible?
Я не знаю.
Кто знает?
Наверное.
뭘까요?
나라씨 까까하고 싶대.
아니요.
집에 갈 거야.
아니요. 아니요.
성수씨, 피카씨 안녕. 다음에 산에 같이 놀러와요.
한국의 산편에 여기 길 있어요.
다 길을 만들어놔서.
나 여기 좀 늦어요. 히말라야 아마 4시간, 5시간
히말라야 이거 히말라야 10%밖에 안 돼.
힘들어.
힘들어? 아, 지금 이거 하고 힘들면 어떡해. 이렇게 해서 어떻게 next year 도쿄 올림픽 prepare 합니까?
왜 필요합니까?
가자.
왜 필요해? 이거 뛰어 너무 추진해. 빨리빨리 해. 기다려라 시. 유튜브에 안 들어.
어서 오세요.
이야기 주세요. 어떤 산, 어떤 느낌이, 지금 어디예요?
지금 하남 검단산이고요. 5호선 타고 오면은 검단산역에 내려서 쭉 올라오면 돼요. 그 애니메이션 고등학교 앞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오면 되고요. 좀 가파른 것 같아요. Steep. 가파라서 지금 레나시 armpit sweat 워터파크. 예.
인수씨 지금 또 워터파크 everywhere 워터파크 있어요.
어디? <laughs> Especially 레나시 armpit.
아니에요. <laughs> 인수씨 아마 더 더워요.
<laughs> 네, 더워요.
여기 봐봐, 여기 view 지금 좀 있어요. 네, 인수씨 완전히 더러워요.
<laughs> 더 잘 보여요.
알아요. 여기 또 이쁜데 지금.
очень красиво.
아, очень красиво.
여기 강아지 같이 왔어요. 왔어요? 어떻게 할 수?
응?
강아지 함께 올로 산 올골 된 아니 아니요, 산 올가요.
등산. 산 올라가요.
올라가요 수 있어요?
네. 그렇지.
아니, 선택.
산 정상이 별로 안 남았어요. 곧 아마 top of mountain.
아마 너무 예쁜 갑자기 견지 뮤 뮤
응? 경치.
견지 아마 너무 예쁜 견지 볼 수 있어요. My princess. Oh yeah. <laughs> Very good dancing.
네, 산이 난이도가 좀 있어. 좀 가파라요. Steep.
Hello.
타이타닉이야?
여러분, 지금 검단산 정상에 갈 거예요. 한 45km.
1.45km.
1초 30km. 네. 아마 곧 갈 거예요.
아, 지금 레나씨 한국에 왔을 때 저희가 구리 갈매동에 살았었어요.
네.
거기에 옆에 산이 있어요. 그 산을 여기 사진 보이죠?
그리고 레나 씨 이거 저희 엄마한테 산 했었어요.
다시 뿌! 네. 여러분, 검단산 좀 힘들어.
네.
조금 가파르고. 아, 레나씨랑 산책하러 왔는데 얘가 산책이 아니라 히말라야인 것 같아. 거의 다 왔습니다. 정상.
아마도요.
레나가 소개를 해줘. 한국 리포터, Korean reporter 올레나 호미아코바.
한국에는 네, 지금 <laughs> 말이 없어요. <laughs> 가자, 가자, 그냥 볼까.
여기서 사람이 여기서 다치면 hurt 하면은 헬리콥터가 와서 여기서 치료해주고 구조해주는, rescue 해주는 게 있어요.
네, 레나 씨도 거예요.
레나 씨도. 네. 저기는 댐 있어, 댐.
대모예요.
God damn 할 때 댐. Damn it 이러잖아. 그거 댐이야.
네?
여기 수진 여기 만들어?
유바 유바.
여기?
레나 씨한테 해야지. 이렇게.
이거 여봐 여봐.
응.
유바 유바.
검단산 왔어요. 다음에 또 봐요.
네.
네, 저희는 지금 검단산 정상에 도착해서 키위를 먹고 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네, fresh 키위 먹고 다시 하와이 안 가봤잖아.
하와이 똑같아. 느낌이 있어.
유럽하고 아시아밖에 안 가는데 하와이는 미국인데. 응.
하와이 느낌.
코로나 끝나면 하와이도 가자.
응. 진짜?
응, 진짜로. 여기 flower 이렇게 하고.
가자. 응. 코코넛. 따따따따따따따따따. 검단산에 뭐가 포그 없어요?
정상.
정산 없어요. 더 멋있어요.
정상 top. <laughs> 포기.
정산 안개가 없으면 또 이쁜데요.
예쁠 것 같아요.
예쁠 것 같아요. 안 같아요. 레나 씨, not thinking. Sure, I'm not thinking like that. Sure.
안개가 없으면 이뻐요. 미세먼지는 좋아. 근데 잘 안 보여 시야가.
미세먼지 안 좋아 안 보여요. 미세먼지 좋아 안 보여요. 언제 보여요?
유바 유바 여러분 내려가겠습니다. 하산하겠습니다.
네. 갔어?
등산, climbing mountain, 하산, go down mountain.
간산?
하산.
하산?
하남 할 때 그 하예요. 하산.
하산. 네, 가자. 좋아요, 인수씨. 갈 거예요, 좋아요. 네. 유바, 유바. 유바.
네, 다람쥐 아니야. 청설모야.
다른 사람이요?
안녕 해야지 레나.
안녕.
지금 하산하고 있는 레나 씨 모습입니다.
너무 이뻐. 핑크, 조금 핑크 있어요. 그래도 거기서 엄청 핑크 색깔 있어. 더 다른 나무. 예. 더 이쁜데.
포즈가 좀 모델 포즈인데?
샤라라라라라라라라라 샤라라라라라라 샤라라라라라라.